이 혜자 도시락 추석명절 도시락이 나왔대야.
이혜자 도시락이 아니라 김혜자 도시락이겠지.
예? 이걸 봐도?
추석 가까워지고 있으니 추석 제품 나올 때 됐지.
<laughs> 그렇지.
그래서 그게 뭔데?
이 혜자로운 집밥 추석명절 도시락.
어디서 샀어?
이 혜자 도시락은 지에스 편의점이지.
얼만데?
육천육백 원.
뭐뭐 들어있어?
이 일단 이거 봐봐. 도시락 칸이 아홉 칸으로 나눠져가지고 진짜로 여러 개 들어있어.
그건 보면 아는 거고 뭐뭐 들었냐고.
에임. 은행 올라간 흑미밥에 김치볶음밥, 고구마밥, 양념제육, 너비아니, 잡채, 도시락, 고사리, 명태, 무말랭이 무침에 산적, 동그랑땡, 김치전에 콩가루, 쑥, 찹쌀떡까지 한 개 들어있네.
종류가 다양하게 들어있군.
그러니까 이거 맛만 있으면 혼자 사서 추석 분위기 내기 괜찮을 것 같아.
관계자 같은 소리는 거기까지.
어, 그럴까?
어떻게 먹어?
명태 무말랭이랑 콩가루, 쑥, 찹쌀떡 빼고 뚜껑 열고 천와트 렌지 기준 이 분만 돌려서 먹으면 된대야. 어때요? 괜찮지요?
이제 먹어봐. 제육부터.
그래요? 아, 제육 중요해지. 음, 고기 쫄깃하고 잡내 없고 좀 짭짤하니 괜찮다.
맛은 어때?
이거 밥이랑 먹어야 되네. 음, 여기 올라가 있는 파 씹힐 때 파향도 괜찮다.
너비아니는?
너비아니 큼직하고 제법 두툼하네. 어? 이거 너비아니 편의점 도시락 먹은 것 중에 원탑인데? 겁나 부드럽고 쫄깃해가지고 와, 나 편의점 도시락 중에 이런 너비아니 처음 먹어봤네. 맛있어.
고구마밥은 어때?
이 고구마밥, 고구마랑 같이 먹어야지. 음, 고구마 포슬포슬하니 달달해서 맛있네.
흑미밥에 은행 쫄깃해?
아, 요거? 야, 렌지 돌린 것 치고 이 정도면 쫀득하지. 살짝 푸석한데 쫀득한 느낌이 있어. 향은 좀 약하다.
잡채 맛은 어때?
잡채. 잡채는 살짝 심심한데 부추나 이런 것도 신선하고 이 정도면 괜찮지.
삼색나물은?
삼색나물 고사리가 좀 수줍게 들어있네. 고사리는 살짝 질깃하고 도라지 향은 좀 약한데 끝에 씁쓸한 맛은 잘 살아있네. 명태 무말랭이는 새콤하고 짭짤한데 명태가 부스러져 있나봐. 뒤에 명태 향이 쫙 올라오네.
전은 각각 어떤 맛이야?
전 김치전 동그랑땡 반달로 들었슈?
요 오색전.
어? 동그랑땡 간간하니 생각보다 훨씬 괜찮고 김치전은 살짝 슴슴한데 김치 살짝 씹히고 좀 아쉽고 맛살 맛이 좀 많이 나네.
찹쌀떡 상태는?
야, 김치볶음밥 안 먹었잖아. 김치볶음밥도 먹을게. 김치볶음밥에 김치는 안 보이는데 고기 쬐깐한 거 하나 들어있고 칼칼한 맛이 나네. 찹쌀떡. 음, 야, 요거 안에 견과류 같은 것도 들어있고 쑥향도 살짝 감도니 괜찮네.
그래서 또 사 먹어 안 먹어?
너비아니에 힘을 많이 줘서 그런가 나물라인이 살짝 약하긴 한데 이거 지금 퀄리티가 육천육백 원에 못 먹는 맛이네. 이건 보이면 집어야지. 구독도 보이면 한번 눌러주세요.